우와! 호박이 듬뿍 들어간 쫄깃쫄깃한 호박 찰시루떡, 국민 영양 간식으로 최고예요. 다들 떡 좋아하시죠? 저도 떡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국민 영양 간식, 국민 대표 간식하면 떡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광화문몰 고객님들을 위해서 호박 고지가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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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호박 찰시루떡 가져왔습니다. 와! 오직 광화문몰 회원가로만 17,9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1kg에 1kg 드리는데 17,900원에 드리고 있어요. 야, 보시면요. 와, 단호박 고명이 듬뿍 듬뿍 들어가 있어가지고 달짝하면서도 너무너무 맛있고요. 이렇게 찹쌀로 딱 만들어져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쫄깃한지 쭉쭉 늘어나면서 정말 입안에 달콤함이 막 감돌면서 엄청 맛있습니다. 우리 단호박의 고소함과 맛있는 팥과 만나가지고 더욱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꼼꼼하게 정성 들여서 만들었어요. 야, 여기 보시면요. 국내산 찹쌀만을 사용했고요. 노 방부제, 그리고 노 첨가물 건강하게 드실 수 있고요. 야, 그리고 무려 20년 동안 전통을 이어온 떡집 사장님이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이 호박꼬지의 찰시루떡, 호박꼬지 찰시루떡의 맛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야, 보이시죠? 네, 안에는 호박꼬지로 이렇게 양념이 꽉꽉 배어 있고요. 겉에는 그 해에 재배된 햇통팥으로 겉에 고명을 꽉꽉 채웠습니다. 그리고 찹쌀과 단호박을 갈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더욱더 맛있게, 정말 더욱더 풍성하게 드실 수 있으세요. 딱 보기만 해도 너무 맛있어 보이시죠? 바쁜 아침 대신에 밥 대신 떡으로 드시면 정말 영양 골고루 한 끼를 든든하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간편한 영양떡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원료에서부터 깐깐하게 선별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 있도록 맛있게 만들었고요. 야, 여기 보시면은 단호박 보이시죠? 노란 단호박이 듬뿍듬뿍 들어가 있습니다. 전통 방식 그대로 만들어요. 포인트 1, 100% 국내산 갓 도정한 7일 이내에 찹쌀로 만듭니다. 그래서 더욱더 쫄깃쫄깃함이 장난이 아니에요. 입안에서 딱 씹는 즉시 쫀득쫀득함이 막 이에 쩍쩍 붙어요. 너무너무 쫀득해서. 네, 이렇게 찹쌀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포인트 2. 야, 2003년부터 문을 연 전통 있는 20년째 이어온 떡집 사장님이 만든 떡입니다. 이렇게 주인장이 직접 생산부터 포장, 발송까지 꼼꼼하게 검수해서 꼼꼼하게 제조해서 배송해드리기 때문에 더욱더 믿고 드실 수 있고요. 뭐 HACCP 인증은 당연하고요. 그리고 포인트 3입니다. 먹기 편하게 개별 포장으로 했기 때문에 더욱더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어요. 보시면 한 개당 130g 내외로 8개 들어있는데요. 1kg 정도의 용량으로 발송이 됩니다. 1kg에 17,900원, 1kg에 17,900원. 네, 이렇게 많은 양을 배송해드려요. 얼마나 맛있습니까? 우리 떡 다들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이 쫀득쫀득한 떡 먹으면 정말 기분이 쫙 풀리거든요. 이렇게 달콤하면서도 국민 영양 간식으로 최고인 떡 한번 사셔가지고 단호박 고명이 팍팍 들어간 떡 한번 사셔가지고 맛있게 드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주문 즉시 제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조 즉시 급냉을 하기 때문에 신선함 그 자체로 발송을 해드려요. 네, 갓 만들어진 떡을 바로 배송을 해드리는 거예요. 여기에 호박 고지에 그리고 해통팥에 단호박 쌀떡이 듬뿍듬뿍 들어가 있어서 정말 차원이 다른 고명 그대로 풍성하게 입맛을 아주 사로잡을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맛보신 분들은 두 번, 세 번 사드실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다고 리뷰가 자자한 우리 단호박 고지 듬뿍 들어간 찰시루떡이에요. 예, 이렇게 찰기가 돌면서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하고 보이시죠? 저기 탱글탱글한 거 쭉 늘어나고 쭉 너무 쫀득해서 쭉 늘어가는 그 탱글탱글한 찰기 있는 단호박 고지 찰시루떡 한번 사셔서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너무 맛있겠죠? 네, 이 인위적인 설탕을 넣어서 단맛을 끌어낸 것이 아니라 호박이 원체 달지 않습니까? 단호박이 굉장히 달잖아요. 그래서 단호박이잖아요. 네, 거기서 나오는 그 자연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자연의 채소로부터 쫙 우러나오는 단호박으로 만든 단호박 찰시루떡, 호박고지 찰시루떡입니다. 야, 1kg에 17,900원으로 아주 좋은 가격에 드리고 있어요. 놓치시면 너무 후회하실 것 같아요. 팥까지 듬뿍 들어가 있고요. 단호박 고명이며 그리고 찹쌀로 완벽하게 만들어져서 아주 쫀득하면서도 맛있게 국민 영양 간식으로 누구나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아주 정성 들여서 만들어졌습니다. 우유와 같이 드셔도 너무 맛있고요. 따뜻한 차랑도 같이 드셔도 너무 맛있잖아요. 간식 대신에 다른 과자나 뭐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디저트나 빵 대신에 한번 쌀떡으로, 찹쌀떡으로, 호박 쌀떡으로 이렇게 드셔보시면 더욱더 건강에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보시면 제조 즉시 급냉을 합니다. 주문 즉시 제조, 제조 즉시 급냉, 급냉 즉시 배송. 딱 완벽하게 아주 주문 전화 들어오면 제조 딱 한 다음에 딱 급냉까지 하고 딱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그 맛 그대로, 갓 만들어진 그 맛 그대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100% 국내산 찹쌀로 만들어졌고요. No 방부제, no 첨가물로 더욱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고요. 20년 동안 전통 방식을 유지하면서 만들어진 떡이기 때문에 더욱더 풍부하게 맛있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호박꼬지 찰시루떡 1kg에 17,900원으로 아주 좋은 가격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이번 기회에 구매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일이 개별 포장을 했기 때문에 그냥 받으신 다음에 딱 냉동고에 넣으시고 하나씩 꺼내서 해동해서 드셔도 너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호박이 듬뿍 들어간 호박꼬지 찰시루떡 소개해드렸어요. 네, 많은 주문해주세요.